안녕, 친구들. 오늘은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신 이야기를 할 거예요. 바로 하늘과 땅이 처음 만들어진 이야기, 하나님이 세상을 어떻게 만드셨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1일째 처음에는 아무것도 없었어요. 깜깜하고 텅 빈 곳이었지요. 마치 커다란 어둠 속에 갇힌 것 같았어요. 하나님은 빛이 있으라 하고 말씀하셨고 그러자 밝은 빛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낮과 밤이 생긴 거예요. 와, 정말 신기하지요? 어둠 속에서 빛이 나타나니 얼마나 놀라웠을까요? 2일째 날에 하나님은 하늘을 만드셨습니다. 하늘은 구름도 둥실둥실 떠다니고 파란색 예쁜 하늘, 햇빛이 쨍쨍 비추고 밤에는 달님이 부드럽게 빛나고 반짝이는 별들이 수놓아져 있었습니다. 상상만 해도 멋지지 않나요? 3일째 하나님은 땅을 만드셨어요. 바다와 육지가 생겨났어요. 넓고 푸른 바다에는 물고기들이 헤엄치고 땅에는 예쁜 꽃과 나무들이 자라났습니다. 알록달록 꽃밭, 울창한 숲, 과일이 주렁주렁 열린 나무들을 상상해 보세요. 너무나 멋진 세상이 만들어졌어요. 4일째 해와 달과 별들을 만드셨고 하늘에 반짝반짝 반짝이기 시작했답니다. 낮에는 해님이 따뜻하게 온 세상을 비춰주고 밤에는 달님이 부드럽게 빛나면서 별들과 함께 밤하늘을 아름답게 수놓았지요. 별들은 반짝반짝 예쁜 보석 같았어요. 5일째 하나님은 멋진 동물들을 만드셨어요. 물고기들이 바다에서 헤엄치고 새들이 하늘을 날아다녔어요. 물고기들은 꼬물꼬물, 새들은 하늘을 훨훨 슝슝 날아다니며 즐겁게 놀았어요. 6일째 하나님은 마지막으로 사람을 만드셨어요. 우리처럼 웃고 울고 친구도 사귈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은 사람을 정말 사랑하셨어요. 아담과 하와, 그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렸지요. 7일째 하나님은 엿새 동안 모든 것을 만드시고 기뻐하셨어요. 그리고 일곱 번째 날에는 푹 쉬셨지요. 우리가 일곱 번째 날을 주일이라 하나님의 날이라는 뜻이에요. 우리는 이 날을 거룩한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로 거룩하게 지켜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자연을 사랑하고 서로 아끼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라고 말씀하셨어요. 우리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살아야겠어요.